젊어진 탄핵 집회, 계엄에 분노한 이공삼공 국회 앞에 집결했다. 얘들 놀이문화가 많이 바뀌었어. 요즘에 연애 안 하고 뭐하고 좀 심심하다 보니까, 야, 너 이번에 어 주말에 뭐해? 아유 몰라, 어디 나가봐야 돈도 없는데 돈만 쓰지 뭐하지. 아, 야 심심한데 어디 갈 데 없어? 야, 이번에 시부레 우리 집회나 나갈래? 야, 거기 개꿀잼이래. 어, 거기서 닭꼬치나 하나씩 시켜 먹으면서 캔맥주 몇 개 싸가가지고 캔맥주 먹으면서 거기서 좀 놀다 오자. 어, 그것도 괜찮겠다. 어? 야, 그거 재밌겠네. 해가지고 일로 지금 다 모였어요. 지금 세상 사는 게 너무 할 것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일로 다 모였어요 지금. 아, 얘들 생각 없어요 형님들. 그냥 이런 쪽지는 이거 들어주세요 하면 나눠주는 사람들이 있어. 어, 그거 해가지고 나눠주는 거 받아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 파는 것도 있을 거야. 아, 뭐 들 거 없으신 분들 있나요? 어, 하나에 이천 원인데요. 필요하신 분들 말씀하세요. <laughs> 해가지고 어, 그런 거 갖다가 포스터 이런 거 하나씩 나눠주면 그거 들고 있으면 되고 사가지고. 어, 뭐 생각도 없고 뭐가 뭔지도 모르고 뭐 하는데, 어, 거기 가면 여자애들도 많고 뭐도 많고 뭐 재밌대더라. 어, 우리도 한번 가자. 그랬더니 이제 여기 있는 애가, 야, 요즘에 나이트 이런 데보다 오히려 이런 데 가가지고 개념남 행세를 하면서 같이 여기서 두 시간, 세 시간 추운데 고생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옆에 여자애들이랑도 친해지고 그렇게 말 걸다 보면은 어, 끝나고 술 한 잔도 가능하다더라. 어, 그래? 맞아? 어, 그래, 그래. 야, 그 뭐, 그 어, 어디냐, 어디? 어, 광화문이야, 어디야? 어, 그 국회의사당 앞에서 한다니까? 어, 글로들 좀 나와라. 아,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다. 야, 우리가 둘이 같은 데 자리를 잡으면은 우리 둘이 얘기해야 되고 뭐하고 해야 되니까 찢어지자. 원래 클럽도 찢어지는 거야 해가지고 얘는 여기에 있고 또 다른 남자애는 여기에. 어, 야, 우리 이렇게 각자 양쪽에서 해가지고 먼저 되는 애가 약속 잡고 연락하면은 거기서 이 대 이로 모여가지고 술 한잔 먹으면서 놀자. 집회 좀 한 뭐 서너 시간 한다니까 그것만 고생하자. 그러고 나면은 바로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우리는 나름의 이 지능이 있고 똑똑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남들 나이트 가고 헌팅포차 가고 개고생할 때 우리는 이 여탕 안에서 여탕 안에서 블루오션을 우리는 침투하는 거다. 봐봐, 우리처럼 똑똑한 애들이 없지 않냐. 다 여자예요. 여기 하나 보이고 여기 하나 보이고 두 명 보이는데 얘들이 원래는 일행이에요. 어, 이렇게 하면서, 아, 근데 저기 몇 분이 오셨어요? 아, 두 분이요? 아, 저도 그렇게 왔는데 친구가 이렇게 멀리 이렇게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좀 찢어져가지고, 아, 그러셨구나.
아, 윤석열 이번에 진짜 걔 미친 짓 해가지고 좀 짜증나시죠? 아, 진짜 이 우파 새끼들 이거 빨리 바뀌어야 돼요. 예. 요즘 남녀 성차별이 그렇게 문제라면서요. 어머, 어머, 어머. 어, 이런 대한민국에 이런 한남이 있었나? 어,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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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한민국에 이런 한남도 있다? 왜, 왜? 아니, 지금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어, 이제 이러면서 작업에 들어가는 거죠. 오늘 좀 나라의 중대사에 대해서 맥주 한잔 하면서 좀 더 깊은 대화를 좀, 담화를 좀 나눠보시면 좀 어떨까요? 어? 해가지고 바로 카톡 날리면은 얘가, 야, 벌써 됐어? 그래, 그래, 잘했다, 잘했다. 어? <laughs> 역시 너구나! 해가지고 이거예요, 이거. 얘들 소, 사실 뭐 윤석열이 뭐 어쨌건 나발이건 개 같은 거 그냥 속에는 그냥 하, 씨부레 좀 없나? 어, 하, 누 이것만 보고 있는 건데 지금. 지금 보면은 여기 남자가 진짜 별로 없어요. 여기 할아버지 한 분 계시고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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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여자. 여기 남자 하나, 둘. 이 물소들, 물소들. 여기, 여기도 남자 하나, 둘, 물소들. 어. 아니, 언제 이런 여탕에 들어가 봐, 형님들. 어? 남자들은 어떤 무리를 가더라도 항상 남자 열에 여자 두 명이야. 이게 일반적인 비율이거든. 남녀 성비거든. 근데 시부레 여기만 오면 죄다 여자 사이에 그냥 낑겨가지고 하는 거야. 아, 여기구나. 분내나 맡으러 가자. 어? 분내 야무지게 맡고 오자 해가지고 일로 지금 다 모인 거죠. 근데 곳곳에 진짜 어쩌다 한둘씩 보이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싹 다 여자예요. 싹 다 여자고. 집회에서 모텔 간 후 다음날 오빠 내가 싫잖아. 왜 억지로 했어? 합의금 준비해라. 그러니까 요렇게 하고 여자애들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주말에 뭐 할 거 없냐 뭐 하냐, 야 우리 집회나 가자. 거기 개꿀잼이라더라. 뭐 어쩔 때는 연예인도 온다고 하더라. 그래가지고 여기를 뭔가 이제 뭐 비티에스 콘서트 마냥 놀러 오는 거죠. 봐봐, 즐겁거든요. 아유 개꿀잼이 너 이러면서 어 <laughs> 개꿀잼이거든. 어, 집에 있을 땐 심심한데 뭔가 시부레 여기 나와서 이거 들고 있으니까 내가 뭔가 애국자가 된 것 같고 내가 유관순이 된 것 같고, 아니 세상에 태어나서 아무것도 이룬 업적이 없었는데 여기 나온 걸로 인해서 같이 한마음 한뜻이 된 것 같고 재미도 있고 노래도 부르면서 한 명씩 나와서 이런저런 얘기 듣는 것도 재밌고 꿀재미거든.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거 다 그거잖아. 이거 비티에스 그 봉이잖아. 얘들 지금 콘서트 온 거야, 콘서트. 예, 콘서트 온 거예요 지금. 근데 공짜잖아, 공짜. 요런 거 요런 거 근처에서 한 이천 원이면 팔어. 한 이천 원 내지 한 삼천 원 주면 판단 말이야. <laughs> 요거 하나 이제 돈 주고 사가지고 들고 있으면서 요거 봉 같은 것도 하나 좀 사가지고, 이거는 이제 탄핵이 부결됐을 때 이렇게 뭐 울었다라고 하는데, 이제 뭐 이거는 이제 카메라를 앞에서 이제 하고 있었겠지. 얘들이 모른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카메라 렌즈 막 이따시만한 거 있지 형님들. 디에스엘알 막 이따시만한 거. 이거 앞에 면상 앞에다 들이대고 있는데 이걸 모르냐? 면상 앞에다 이러고 들이대고 있는데 씨 모르겠냐고. 근데 야 이거 입으로 이거 인스타 팔로워 늘겠지? 해가지고 <laughs> 이러고 딱 있는 거야 지금. 딱 그 상태야 지금. 요거 잘 찍히면은 인스타 팔로워 늘겠구나. 다 의미가 있고 다 뜻이 있어. 뜻이 없는 건 없는 거야. 뜻이 없는 거. 다 뜻이 있어요. 얘들도 나와서 다 뜻이 있고요. 이거는 들고 있는데 뜻은 다 달라. 아이 괜찮은 애 없나? 찾는 애들. 아 주말에 시부레 방구석에서 할 것도 없는데 여기나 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주변 사람들 좀 친해지고 얘기 막 하거든 저거 하면서. 아 근데 뭐 어떻게 뭐 두 분이 오셨어요? 뭐 같은 여자끼리라도 윤석열 때문에 진짜 나라가 이 모양인데 큰일 났죠? 아유 맞아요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아유 우리 이것도 인연인데 어? 시위 끝나고 나서 치킨에 맥주 한잔 하실까요? 아유 그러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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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제 가서 한남 욕하면서 맥주 한잔 하고. 재밌거든요. 예, 재밌거든요. 그렇게 해서 나오고, 얘 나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인스타 팔로워도 좀 늘리고, 내가 그때 울었던 열사 누구다, 민주 열사 이천이십사 년 유관순 내가 그 사람이다 해가지고 팔로워도 좀 늘리고, 더 크고 젊어진 촛불, 빛나고 성숙한 시민저항. 아이고 꿀재미노. <laughs> 그리고 어 맞지? 개꿀재미야. <laughs> 야 이거 웬만한 뭐 이승환 콘서트보다 더 재밌노? 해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이거 자주 좀 하면 안 될까요? 이거 너무 재밌어요. 이거 자주 좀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여, 얘도 지금 웃고 있고요. 어 얘도 지금 웃고 있고, 애들의 표정이 다 너무 좋아요. 나라가 지금 뭐 망했어요. 어? 예, 나라가 무슨 뭐 팔십 년대로 돌아갔습니다. 뭐 난리는 나지만 표정은 다 웃고 있고. 얘들 지금 보면 요 들고 있는 요것만 없으면 비티에스 콘서트 온 애들이야. 표정만 보면. 요거 봉 들고 있지, 표정 좋지, 요것만 없으면 어, 비티에스 지금 콘서트예요. 여기 콘서트장이야. <laughs> 재밌거든요. 음. 아니 근데 실제로 얘들도 이렇게 사람들이 막 이렇게 있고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막 사람들 여기 막 가득하잖아. 여기 이렇게 무대 단장이 있거든. 여기에 나와서 옛날에도, 옛날엔 누구죠? 이제동? 김제동? 이제동이냐 김제동이냐 뭐 누굽니까 형님들. 아무튼 그 사람이 나와서 막 사회 보면서 어, 가끔 막 연예인 불러서 막 노래도 하고 막 이런 것도 있고 막 그러잖아. 아, 김제동, 그래. 그런 거 막 하잖아. 예, 이것도 이번에도 막 연예인이 오고 뭐 그것까진 모르겠지만 그 아무튼 여기 사회자가 나와서 나름 재밌게 이거 다 형님들 진행해요. 사람들 많이 모이고 뭐하고 했기 때문에 그 관련 뭐 이런 너 내용 준비해서 막 읽어주고 뭐하고 막 이런 것도 있지만 재밌는 그런 드립도 많이 쳐주고 재밌게 해줘요. 실제로 그래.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서 재밌게 즐기다 와, 얘들. 재밌어서 가는 거야, 형님들. 얘들이 뭐 민주 열사라서 뭐하, 뭐하고 뭐하고 해서 가는 게 아니라 하나의 얘들한테는 뭔가 그런 거야. 형님들, 이것만 생각하면 돼. 자, 이천이 월드컵에서, 월드컵 때 보면 여자애들 막 여기 막 태극기 이런 거 붙이고 막 여기 막 쪼매가지고 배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어? 빨간 붉은 악마 티 막 이렇게 각, 다 막 서로 막 티셔츠도 막 지들끼리 지들만 맞게 그 디자인 해가지고 막 입고 막 배꼽티 만들어서 입고 막 이러면서 애들 막 개떼처럼 나왔죠. 그때 생각하면 돼. 얘들이 그냥 그 개떼처럼 나와서 노는 거에 집중한 거지. 얘들이 무슨 축구에 관심이 있냐? 지금이야 많이 알지. 그 당시는 형님들 진짜 그랬어. 여자애들 있잖아. 뭐 축구 뭐 업사이드다 뭐 그게 뭔지도 몰라. 그냥 시부레 그냥 보는 거야. 주변 애들 소리 지르면 그냥 같이 지르고 뭐하고 어 치킨 시켜 먹으면서 그냥 재밌어서 나왔지. 축구는 원래 관심 없었어. 여자애들 중에 축구 좋아하는 애들이 몇이나 있냐 형님들. 실질적으로 없지. 근데 나오잖아. 똑같은 거야. 이천이 월드컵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 거야. 사람이 많이 몰리면은 여자애들은 가고 싶어해. 거기에 나도 참석하고 싶어 한다고. 그냥 그냥 이유는 없어. 거기에 나도 예쁘게 하고 뭐하고 해서 나도 그냥 참석을 하고 싶은 거야. 이유가 뭐냐? 그냥 그 자체만으로 재밌는 거야. 그 원리다라고 어... 보시면 좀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아. 그 원리다라고 보시면. 폭주하는 남성성, 윤 대통령을 여성 시민들이 파면한다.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 일으킨 대통령의 퇴진 촉구, 여성계 시국선언, 민주주의 구하는 페미 퀴어 네트워크. 퀴어가 그거지? 막 레즈 막 이런 거. 그거를 퀴어라고 하잖아 형님들. 그지? 한국인들은 지금 국회의원들을 압박하고 있다. 댓글 작성 통계. 남자 십오 퍼센트, 여자 팔십오 퍼센트, 이십 대 여자 사십팔 퍼센트. 부당한 세태에 저항할 용기도 없는 이공삼공 남자들 반성해라. 야, 이거 일단 이걸 알면 돼요. 댓글 작성 통계가 이렇고 이러면 남자의 댓글은 대댓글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좋아요가 여자 댓글에만 붙기 때문이죠. 음, 다 여자 댓글이라고 보면 돼요. 부당한 세태에 저항할 용기도 없는 이공삼공 남자들 반성해라. 추운 데서 오들오들 떨고 죽을 위기 감수하며. 예?
아니 뭐 개꿀잼 느끼러 콘서트 가갖고 뭔 죽을 위기가 웬 말이죠? 집회에 참여하는 어리고 어린 여자들이 이루어낸 민주사회에 무임승차할 남자들 반성하고 부끄러워해라. 진짜 이십, 삼십 대 남자들 없어서 놀람. 무슨 군대 간다 이러는데 군대를 이십 년 동안 가냐. 정신머리가 썩었다. 그냥 남들이 다 민주주의 다져놓으면 꿀이나 빠는 썩은 남 세대다. 맨날 일베나에서 노노거리고 노 대통령 전라도 여성 능욕이나 하면서 놀고 성욕만 넘쳐서는 범죄 일면에나 등장하고 진짜 싫다. 나도 화나서 와이프랑 같이 나갔는데 정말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다 이공삼공 여성이고 나머지는 중년들이더라. 와이프랑 같이 나갔다라는 거 얘기하면서 이제 남자인 척하는 여자죠. 그나마 국회에 가면 간간히 대학생 남성이 보이긴 했지만 그것도 소수, 젊은 남성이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없구나 생각 들고 놀랐다. 이공삼공 여성 화이팅이다. 젊은 남자 어디에 그렇게 무더기로 있었는데 사진 증거 좀. 메이플이랑 오타쿠 행사에 드글드글했더만. 에프엠 하녀들 콘서트 대신 놀러간 페미지퍼임. 어, 여기도 그렇게 똑같이 썼네. 에프엠 하녀들 콘서트 대신 놀러간. 아니 이거 형님들 나 진짜 오해할까봐 하는 얘기인데 나 이거 지금 처음 보고 얘기하는 거야. 댓글 다. 어, 내가 이거 여지껏 이거 콘서트다 뭐다 이래가면서 얘기를 했는데 사람들 보는 눈이 똑같대. 똑같다니까 진짜로. 이거 글 쓴 애도 나랑 생각이 똑같은 거야. 아니 그걸 어디서 뭐 느낄 수 있냐면 애들 이거 하는 거랑 어 지금 막 이러고 막 이러고 있는 거랑 어? 애들 뭐 표정들을 보면은 알 수 있잖아 이런 거. 어 표정 봐요. 사람 생각이 거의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어, 저만 이제 그런 생각을 했던 게 아니라. 자, 그 다음 블라인드. 공무원의 집회를 가지 않는 이유. 집회 안 가는 이유에서 공무원 분께서 글을 쓰셨어요. 주위에 에프엠 성향이 있거나 자기애가 과도한 여자들 보니까 실시간으로 계엄 깨악하면서 캡처본 올리고 부들부들. 뭐 평소에 약자를 위해서 한다면서 보통 두 분류로 나눔. 경제적으로 힘든 쪽은 거의 미혼, 먹고 사는데 사회적 약자 포지션 이용해서 책이나 글 써서 돈 벌고 집회 나가고 그렇게 살고, 다른 쪽은 자기 눈에 차는 남편 구해서 갑질하며 쓸 거 다 쓰고 살면서 사회적 약자 위하는 척, 환경 걱정하는 척 한 번씩 감성파리글 올린다. 교육적 인플루언서들도 환경보호 관련 도서 그런 거 올리면서 우리 아이들 미래를 생각하면 울컥한다는 등 독서 모임 열고 하면서 뒤로는 명품 학군지 브랜드 아파트 못 잃는 모습이 좀. 시위 왜 안 나갔냐고 계엄 찬성이니까 안 나갔지 그걸 모르네. 계엄군은 일반 시민을 해치지 않는다. 아이 그럴 거였으면은 저 시위가 됐나 저게. 어 그냥 탱크 한 두어 대 세워놓고 다 막아놨지. 그리고 어, 깨시민인 척 뭐 구구절절 써놨는데 집회 안 가는 사람들을 바보등신 취급하고 있더라.
시위 왜 안 나갔냐고?
그리고 지인들한테 집회 가자고 권했다가 사이가 불편해졌다면서 분열을 조장하는 윤정부 아웃? 아니 시위 권했다가 퇴짜 맞은 걸 왜 윤통 탓을 하냐. 그냥 계엄, 생명의 위협, 독재 그런 식의 사고 흐름이 이어지던데 민주당 지금 국정운영 방해하는 건 잘 하는 건가? 그리고 투표가 장난이냐. 대통령 탄핵도 한두 번이지. 댓글 보다 보니 윤통도 그렇지만 저쪽은 더 싫어서 차라리 둘 다 나가라고 하던데 만말이다. 삼백 일 무명의 덕후. 한남 야발놈들은 여자가 많이 하는 것 같으면 뭐든 반대함. 그게 뭐든. 왜? 그게 정답이니까요. 민주당 쪽 남자들도 에프엠 싫어하는 애들 많음. 거의 싫어하지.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도 에프엠 애들 달라붙은 게 좀 짜증 날 거야, 솔직히. 아, 걔들은 좋아한다고? 알겠습니다. 아니, 어제 그런 글이 있었거든. 왜 자기들 같은 편인데 어? 조롱하고 그러냐면서. 공무원 십칠 년 차인데 저기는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나 있는 데는 연말이라 촉은 최대까지 찍을 정도로 정신없이 일하는 와중에 윤석열 때문에 그나마도 날밤 샜다고 눈 퉁퉁 부어서 출근해서 내년에 선거 또 하게 생겼다고 한숨 쉬는 점점점. 그냥 하루하루 버티기 너무 힘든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주변에 저런 생각하고 음침하게 앉아있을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니 소름이 끼친다. 자아 분열이냐? 뭐래, 삼십 대 공무원 여자 어제 남편이랑 집회 나옴. 따뜻한 방구석에 앉아서 또 평화시기로 무임승차 할 거면서 토독토독 여자 욕이나 쓰는 이공삼공 남자 수준 크크크. 우리 회사도 출근하자마자 다들 아침 인사가 미친 거 아니야 였다. 남의 인스타는 열심히 염탐하네. 쪽팔린 줄 알아라. 그놈의 소름. 저렇게 심신이 미약해서 어떡한데. 저런 수준 낮은 똥글에도 반응을 해주네. 어, 뭐 이런 반응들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 국가 자체가 과도파민의 시기다. 과도파민의 시기다. 커뮤 매니아 애들은 지금 글 쓸 게 너무 많아서 얘들도 지금 도파민 과다 분비되고 있고요. 돌아다녀야 되는데 약속 없고 이런 애들, 약속 없고 약간 아싸는 아니야. 근데 막 나가 노는 거 좋아하는 애들, 얘들은 시위 생겨서 과도파민, 어, 도파민 과다 분비되고 있고요. 커뮤하는 애들도 마찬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솔직히 뭐 윤석열의 그 대통령의 이번에 그 계엄은 얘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뭐 갑자기 느닷없이 생긴 월드컵과도 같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쉬울 것 같아요. 어, 욕은 하지만 행복은 한 거야. 욕은 하지만 너무 요즘에 재밌어 얘들이. 어, 그게 느껴집니다. 느껴져요. 나라에는 평소에 나라가 어딨어 형님들. 아니 평소에 나 먹고 살기도 얘들 힘들어가지고 먹고 살기도 힘들어하는 애들인데 뭘 나라 걱정을 하고 뭐하고 그게 어딨겠어. 나 먹고 살기도 힘든 애들인데 갑자기 지금 와서 그냥 온갖 뭐 유관순 빙의해가지고 <laughs> 저러고 앉아있네 지금. 하나하나 다 유관순 빙의해가지고 지금. 아 정말 미치겠다 진짜로. 얘들 하는 거 보면 진짜 저도 얘들 하는 것 때문에 도파민이 좀 과다 분비가 되고 있어요. 얘들 때문에. 그게 이제 현재 실제 사태다, 현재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집회에서 한번 집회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전국 치즈냥 연구회 야옹 우리도 편하게 살고 싶다옹 해가지고 이제 고양이 연대 같아요.
참야옹, 전국 고양이 집사 노동조합. <laughs> 어, 전국 고양이 집사 노동조합, 어, 참야옹. 그 다음은 전국 혈당 스파이크, 스파이크 방지협회. 이게 뭐냐? 전국 혈당 스파이크 방지? 어, 뭐 이런 또 이게 있다라고 하고요. 강아지 발냄새 연구회. 야, 마크, 마크 보소, 마크. <laughs> 강아지 발냄새 연구회 연구 좀, 어, 잘 해보시고. 전국 과체중 고양이 연합, 비만 고양이, 어, 관련해서. 그 다음 뭐가 있을까? 전국 얼루기, 아, 얼죽이, 어, 이게 뭐지? 어, 협회 서울지부, 비대전사 연합. 엄청 많아. 지금 보면 집회가 엄청 많아요. 제일 뭐 결사단 뭐, 뭐 이렇게 있고, 전국 쿼카 보호협회? 쿼카가 뭔지 아시는 분 있나요? 아, 얼주가. <laughs> 쿼카는 뭐야 근데? 어, 쿼카. 아, 설치류 동물 이름이야. 아, 야, 이거 보호협회가 있다라고 하고, 덕후에게 덕질만 걱정할 자유를 줘라. 응원봉 연대. 일본 아이돌 내한 정상개최 기원 동호회. <laughs> 취소되면 나 운다. 그 다음에 트위터라 부르는 사람들. 전국 까만 고양이 뭐 모임이고요. 전국 콜드플레이, 어, 예매 성공자 연합. 어, 이거 내가 잘 뭔지 모르겠고. 불안해서 집에서 게임도 못하겠다. 방구석 게임 못 <laughs> 이게 지금 윤석열 그 이번에 탄핵 시위 있잖아. 그거에 같이 이렇게 해서 나온 거야. 어그로 같이 끌려고 이렇게. 어, 그래서 불안해서 집에서 게임도 못하겠다. 어, 그 계엄령 때문에. 여기 보면은 진짜 깃발이 잔뜩 엄청 많죠. 깃발 엄청 많죠. 전국 깃발 준비 못한 사람 동호회. <laughs> 깃발 준비 못한 사람 동호회. 내일의 지구를 모른 척 할 수 없었다. 어, 이대로 가면 라이더 연합. 이제 배달, 어, 배달 협회에서도 좀 나왔어요. 내일의 지구를 모른 척 할 수 없었다. 그래서 이대로 가면 라이더 연합. 날아다니는 스파게티 괴물 연맹. 어, 왕둘기, 이거 뭐 비둘기 <laughs> 그거, 그거 같고요. 트잉녀 운동연합, 민주묘청, 전국 민주묘청 조합연맹, 조합총연맹, 민주주의 월드, 전국 가능충연합, Everything is okay in Korean. 전국 가능충연합. <laughs> 아니 시부레, 아니 지금 이 정도 사태가 일어나고 있는데 이게 형님들 진짜 나라가 뒤집혔다라고 생각해요? 이건 축제야, 축제. 야, 가능충연합회가 있었네. 아, 존나 웃기네. 티 뭐 벌지 못 고르는 사람들 연합회, 오못사, 뭐 쿠팡, 뭐 막 엄청 많네. 어, 한국인 밥상머리 예절연구소, 전국 계란은 완숙협회, 전국 집에 누워있기 연합, 제발 그냥 누워있게 해줘라.
우리가 집에 나와서 일어나야겠냐. <laughs> 누워있기 연합. 이건 뭐야 밑에? 어, 범국민연합 지우개? 아닌데 뭐라고 되는지 모르겠네. 전국 드래곤 보전협회, 어, 이건 노잼이고, 전국 삼각김밥 미식가 협회도 있고요. 전국 설명충 연합회, 어, 설명충 연합회 있고, 전국 수족냉증 연합, 신지 에바에서 내려라. 쌌게이가 뭐야? 게임을 사자 게임을 쌓자. 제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사람들의 모임. 돈 없고 병든 예술. 아니 근데 이게 갑자기 이게 어떤 페스티벌이 나왔길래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지? 어, 아니 진짜 미쳤네 진짜. 이선좌 피해연합. 이미 선택된 <laughs> 좌석입니다. 어, 티켓팅 메시지. 이선좌 피해자 연합. 어, 이미 선택된 좌석. 우리나라 정상 영업합니다. 어, 여기 나오죠. 윤석열 탄핵. 그러니까 지금 탄핵 시위 나와가지고 지금 이 깃발 이거 하고 있는 거야, 형님들. 뭐 피크민 하는 시위 나온 사람들, 행진하자 탄핵될 때까지, 걸을 때 휴대폰 안 보기 운동본부, 부천 비상시국회의, 전국 디전멸협회, 전국 양아치, 어, 전국 여미새 모임. 진짜 아무 깃발 다 들고 왔다. 아, 근데 몇 가지 진짜 웃긴 게 좀 있긴 있었다. 가능충 연합이 제일 좀 웃기긴 했네요.